무엇을 입을까? 반려자에게 무슨 말을 할까? 누구를 사귈까? 지금 하는 일을 왜 하는가? 왜 세금을 신경 쓰는가? 무엇을 요리할지, 읽을지, 살지, 팔지, 그러니까 이런 개똥 같은 것들을 왜 신경 쓰냔 말이다. 왜 이 개똥 같은 것들은 끝이 나지도 않는 것일까? 아니다, 형제 자매 여러분, 끝은 있다. 확실하다. 끝은 있다. 나도 예전에는 그런 개똥 같은 생각에 목까지 잠긴 채 살았다. 아주 똥잔치, 똥축제, 무의미한 똥폭풍이었다. 그러니까 실제로는 아무 의미 없지만 내려야 하는 그 빌어먹을 결정이라는 것들, 아무 목적도 없이 내려야 하는 그 결정이라는 것들 말이다. 그러나 교단처럼 평판이 안 좋은 단어인 것은 안다. 하지만 형제 자매 여러분, 적어도 이 결정은 나를 위해서 내린 것이다. 생각과 목표를 공유하는 공동체에서는 머리통에 곰팡이가 피는 것 같은 선택은 할 필요가 없다. 오직 새롭고 신나는 날들이 이어질 뿐이다. 사람들은 교단은 수능만을 강요한다고 한다. 하지만 내 생각에 교단은 수능을 파괴하는 곳이다. 수능이라는 녀석의 그 더럽고 앙상한 목을 꺾어버리는 곳이다.